기독교 성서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의 숨소리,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All scripture is God breathed and used for teaching, rebuking, correcting and training in righteousness. 하나님의 숨소리, 구약전서 시편 109장. 내가 찬송하는 하나님이시여, 침묵하지 마옵소서. 이는 저희가 악한 입과 괴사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거짓된 이로 내게 말하기 때문이니이다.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무고히 나를 공격하였나이다. 나는 사랑하나 저희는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니이다. 저희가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악인으로 저를 취하게 하시며 대적으로 그 오른편에 서게 하소서. 저가 판단을 받을 때에 죄를 지고 나오게 하시며 그 기도가 죄로 변케 하시며 그의 날들을 거의 없게 하시고 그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시며 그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 자녀가 유리고결하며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고리대금하는 자로 저희 소유를 다 취하게 하시고 저희 수고한 것을 의인이 탈취하게 하시며 저에게 은혜를 계속할 자가 없게 하시고 그 구하를 연일할 자도 없게 하시며 그 후사가 끊어지게 하시고 후대에 저 이름이 도말되게 하소서. 여호와는 그 열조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 묘죄를 도말하지 마시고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저희 기념을 땅에서 끊으소서. 저가 긍휼히 여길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한 연고이니이다. 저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받기를 기뻐 아니하더니 복이 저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 내부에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 뼈에 들어갔나이다. 저주가 그의 입는 옷 같고 항상 띠는 띠와 같게 하소서. 이는 곧 대적 곧 내 영혼을 대적하는 악담하는 자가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니이다.
그러나 주 여호와시여 주 이름을 인하여 나를 선대하시며 주의 사랑이 선함을 인하여 나를 건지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피하여 나 마음이 내 속에서 상함이니이다. 나의 가는 것은 석양 그림자 같고 또 메뚜기같이 불려가오며 금식함을 인하여 내 무릎은 약하고 내 육체는 수척하오며 나는 또 저희의 훼방거리라. 저희가 나를 본즉 머리를 흔드나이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도우시며 주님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인 줄을 저희로 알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저희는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저희는 일어날 때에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대적으로 욕을 옷 입듯 하게 하시며 자기 수치를 겉옷같이 입게 하소서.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무리 중에서 찬송하리니 주가 궁핍한 자의 우편에 서사 그 영혼을 판단하려 하는 자에게서 구원하실 것임이로다. 아멘.